그리고 계속 말씀드린 내용이 국민들에게 우리가 좀 더 가까이 가야 된다. 이 가까이 가는다는 것도 사실 표현이 부적절하죠. 우리는 원래 국민 속에 있는 조직이죠. <clears throat> 국민 그 자체죠, 사실은. 국민의 도구. 그런데 따로, 따로 놀아요. 쉽게 말하면. 국민들은 국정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지방 행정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라요. 그거 잘 안 가르쳐줘요, 이상하게. 예산 공개도 참 어렵더라고요, 보니까. 이젠 다 예산 공개하고 있죠? 네. 아, 세분의까지. 뭐든지 알려줘야지. 주인한테 알려줘야지. 왜 주인한테 숨깁니까? 그게 이제 부정부패의 원인이기도 하고, 복지부동 게으름의 원인이기도 하죠. 최대한 공개하고 보여드리고. 왜냐하면 주체니까요. 그래서 제가 전에 관련 단체 수혜자, 이해관계자에게 최대한 많이 접근하고 논의하고 들어봤으면 좋겠다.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얘기를 들어서 하는 거하고 그냥 일방적으로 하는 건 다르죠. 우리가 그 국민을 주인으로 대접하느냐, 통치나 아니면 정책의 대상으로 격하하느냐, 다 우리한테 달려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래서 국민과 좀 더 가까이 했으면 좋겠고요. 국민들의 목소리를 잘 들어야죠. 음, 뭐 방법은 아주 다양한데 저는 사실 어, 저한테 오늘 메시지 다 읽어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밤, 좀 밤늦게까지 읽는 경향이 있는데 뭐 그런 것도 보고 어디 뭐 댓글도 좀 보고 어, 보면 도움이 되는 게 많아요. 우리가 모르는 걸 아주 정말 잘 체크합니다. 그런데 요걸 악용하는 집단이 있어요. 댓글 선점해가지고 메뉴에다 해놓고 그 거짓말 써놓고 막 좋아요 눌러가지고 조작하고 국민의 눈을 흐리는, 요건 이따 우리 총리께서 한번 말씀하실 때 한번 체크해봐야 되겠어요. 전에 댓글 여론 조작하는 것 저 수사 좀 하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죠? 저기 행안부
네, 예, 그, 예, 하고 있습니다.
좀 하고 있어요? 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아, <laughs> 그 경찰청에서 그 저 전담 그 조직을 만들어서 예, 예, 진행하고 있습니다.
만들었어요? 어쨌든 성과를 좀 보고를 좀 하라고 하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너무 지저분해요.
예.
그리고 저기 이거는 우리 한성숙 장관님은 종전 직장 상황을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 그 대표적인 포털이니까 그 댓글에 어떤 사람이 예를 들어 매크로로 쓰는지 어떤 사람들이 조직적으로 하는지를 대충 기기 기술적으로 좀 체크 가능하죠.
네. 네, 기술적으로 아이피 체크하면 저희가 이제 댓글 보면서 예전에 그 체크해 보면 특정한 집단이 반복적으로 쓰는 경우들이 벌어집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것 때문에 댓글에 이제 그 프로필을 연결해서 자, 그 어떤 사람이 이 댓글을 쓰고 있는지 많이 쓰고 있는지 리스트도 보여주고 이런 개선들을 계속 할 필요가 있다고.
그 업무방해 아니에요. 음. 음. 그러니까요. 조작이 너무 심해요. 하여튼 그것도 그 민주주의 체제를 위협하는 정보 조작 행위이기 때문에 그건 행안부에서 이거는 그냥 누구의 명예를 훼손하는 그런 문제가 아니고 그 순, 순위 조작하고 이런 거는 업무방해일 뿐만 아니라 정보 조작이라서 민주주의 체제를 위협하는 행위입니다. 이게 너무 심해요. 그건 각별한 경각심을 가지고 경찰이든 검찰이든 행안부든 법무부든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음, 아, 저번에 법제처에서 저한테 이 수사에 관련된 지시, 업무 지시의 범위에 대해서 보고서 주신 일이죠.
예, 그렇습니다.
네. 결론은 구체적인 사건에 대한 구체적 지시가 아니면 해도 된다. 그런 거였던가요?
그, 그 행정부하고 그 정부 전체를 통할하는 그 대통령의 지위에서 어, 국가적인 그리고 전 사회적인 이슈 등에 대해서 어, 그 일반적 포괄적으로 어, 대처하고 지시하는 건 충분히 가능하다고 판단.
음. 네. 네. 그거를 저 점검을 검토를 한 번 더 해주세요. 거기에 이게 이제 법리적으로 그런 거죠. 대통령은 모든 공무원에 대한 지휘권이 있는데 개별 법령에 따라서 국가 공무원 중에서 대통령이 지휘를 하면 안 되는 데가 아예 있고, 예를 들면 뭐 사법부, 뭐 선관위, 뭐 이렇처럼 아예 딱 정해진 곳이 있고, 또 개별적인 법률에 의해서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건 뭐, <coughs> 뭐 직권남용에 해당되는 행위를 하면 안 되지 당연히. 뭐 그런 거 있는데, 지금 수사와 관련해서는 예를 들면 특정인을 처벌해라, 뭐 기소해라 말아라 이런 거 하면 안 되지만, 예를 들면 특정 사건에 대한 엄정한 수사를 촉구한다든지 이런 건 당연히 이때까지 해왔고 할 수 있는데, 제가 보니까 이거를 마치 하면 안 되는 걸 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어, 그 특정한 사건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 사법, 경찰이나 검찰의 기능이 조금 그 사법적인
근데 음. 그렇죠. 독립적이어야 되니까, 예, 자율권과 독립성을 부여해야 되니까 이래라 저래라 하면 안 되지만 어떤 사회적인 문제에 대해서 엄정 수사하라 이런 건 이때까지 해왔던 일이라는 거예요.
측면입니다.
그리고 구체적 사건에 대한 지휘는 법무부 장관은 구체적 사건, 일반적인 지휘권이 있는데 검찰에 대해서 구체적 사건의 지휘를 하려면 검찰총장에게만 해라는 제한이 있는 거죠.
만약에 그 제한이 없다면 해도 되는 거지, 원래는. 원래는. 검사의 권한이 있는 것처럼. 그러나 그거는 그 법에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구체적 사건에 대해서 검찰총장에게만 한다. 라운 외에는 지휘, 일반적 지휘는 다 가능하고. 근데 행안부는 지금 경찰에 대한 지휘가 치안에 관한 게 경, 행안부 장관의 업무가 아니라는 거죠.
치안뿐만 아니라 수사에 대해서도 정책에 대해서는 이 저 그 권한을 행사하고 있.
그러니까 그게 지금 제가 보기엔 법 체계상에 약간 문제던데, 지금 그러면 논리적으로 보면 경찰에 대한 지휘권은 일단 수사는 당연히 없어 보이고, 그러면 경찰에 대한 치안에 대한 업무도 지휘가 사항이 안 돼요.
네. 개별 사건에 대한 치안에 대해서는 지휘 가능합니다.
치안은 되고 뭐가 안 되는 거예요?
그 개별 사건 수사에 관해서는 지휘를 할 수 없게 돼 있는 이유가 그 법에 행안부 장관이 할 수 없다는 법이 있는 것은 아니고요.
그게 법에 정해져 있어요?
경찰청장이 국수본의 수사에 대해서 어, 개별 사건에 관해서 지휘할 수 없다라고.
아, 그건 명확하게 있고.
예, 명확.
그럼 국수본부장은 경찰인데 어, 경찰청장의 소속이긴 하지만 수사에 대해서는 아예, 아예 손을 떼라 라는 취지인데, 그럼 국수본부장의 수사는 누가 지휘합니까?
네. 네, 네.
그 지 마음대로 합니까?
그 규정이 없습니다.
바로 그게 문제죠.
그 그냥 일반 지휘권 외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 법제처에서 정리를 좀 해주세요. 필요하면 입법을 저 개정을 하든지 해서라도 정리를 해야지. 그런데 아까 얘기했지만 대통령은 부처 청에 대해서 지휘 감독한다.
네.
업무에 대해서 이렇게 포괄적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부처 청 중에서 부장관은 청장과의 관계에서는 약간씩 독립되어 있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청이 외청이라서 업무가 독립되어 있습니다만 그 지휘 관계는 있습니다.
외청이라서. 그런데 그중에서 경찰 업무 중에 치안 업무는 지금 행안부 장관의 직무내용이 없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정부 조직법상의
그럼 경금 경찰 치안 업무에 대해서는 그냥 이게 또 애매해요. 명확하게 해야지.
예, 맞습니다.
정, 정부 조직법을 그 부분을 명확하게 하는 쪽으로 조정하면.
정리를 좀 해야 돼요. 명확하게. 이게 뭐 직권남용죄를 너무 막 남발하다 보니까 생긴 문제인데, 하여튼 그건 현실이니까 어, 도대체 지휘를 그러면 누구한테 받냐? 국수본부장 한번 되면은 수사는 아무의 통제도 안 받고 자기 마음대로 하냐? 법무부 검찰도 법무장관의 지휘를 받는데 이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지금 경찰 수사에 대해서 이상하게 돼 있어요, 지금.
네.
그래서 요거는 어, 구체적 사건에 대한 지휘, 처분에 대한 지휘는 존중하는 게 맞을 것 같긴 한데 그것도 뭔가 법제처에서 분명하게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애매하게 뭐든지 권한 행사에 관해서 애매하면 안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검찰하고 법무부 관계처럼 새로 신설되는 중수청의 경우에도 그 민주적 통제가 필요한 것이고 그것이 이제 행안부 장관을 통해서 할 수밖에 없는 것으로 좀 일단은 검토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해석으로 가능한지 필요하면 법을 개정해야 될지도 판단을 한번 해주세요. 네. 그것도 빨리 좀 정리를 하면 좋겠습니다. 너무 이렇게 애매하게 가면, 사실 규정이 애매하면 이게 그 점을 악용하는 가능성이 생겨요. 자, 저는.